필승! 800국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서서 경례를 한번 해봤습니다. 해병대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 어떤 분이 왜 앉아서 경례를 하냐고 하길래 오늘은 서서 해봤습니다. 필승! <laughs> 저희 그 수톡 TV 중에 이게 바로 중고차다라는 코너 아시죠? 거기 지금 스튜디오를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. 나중에 조금 더 완벽하게 완성이 되면 제가 하고 있는 것이 뭐 할리, 해병대, 뭐 전원주택, 뭐 중고차 이거를 하고 있는데, 해병대 가족들이 충성 고객으로서 영상을 계속 봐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는 것 같습니다. 어저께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그 댓글을 달고 통화를 하게 돼가지고 만나 뵙게 됐는데 500자 선임이시고 창설 초기 수색대 멤버라고 하시더라고요. 남자들이 만나서 뭐 할 얘기가 얼마 있겠냐 싶었는데 한 1시에 만나가지고 한 근 5시까지. <laughs> 근데 이제 그 선배님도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봤지만 아직까지 내가 할 일을 못 해봤다 하는 어떤 마음의 그리움이 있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우리 선배님은 이런 바이크가 어울릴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브레이크아웃을 제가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는데 <laughs> 선배님이 어이 동생 가슴이 뛰네. <laughs> 우리 당장 저거 사갖고 같이 달리세. 그래서 뭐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선배님을 만나고 커피를 한잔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할리를 타면서 어떤 컨텐츠를 할 것인가 뭐 이런 이야기도 나누고 정말 분위기도 좋고 화기애애한 그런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근데 딱 보니까 그 선배님이 축구도 많이 하시고 그 사이즈가 등발도 딱 좋고 브레이크아웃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어저께 저희들이 그 이게 중고차다 그거 촬영을 하고 있었거든요. 우리가 그 전에 K5를 하고 이번에는 또 다른 차를 지금 하고 있는데, 원래는 선배님이 그 통화가 돼서 촬영하는 곳으로 오시기로 했는데 선배님을 먼저 뵙고 이제 후 촬영을 다시 이어나갔죠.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캠핑카랑 연결이 저희들이 돼가지고 앞으로는 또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아요. 뭐 여러분들 캠핑 좋아하세요? 근데 저는 군대 이후로 캠핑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. 아니 뭐 어디 저렇게 텐트 치고 막 냄비 챙기고 씻도 못하고 불편하고, 근데 거기를 왜 갈까? 하나는 이유가 공감하는 것이 그 목적 자체가 하나라고 하더라고요. 그게 뭐냐면 우리 DNA 속에 원시시대부터 이렇게 불을 피웠던 그런 기억이 우리 몸속에 남아있기 때문에 장작불을 떼면 사람이 마음이 안정이 되고 힐링이 온다고 하더라고요. 불멍이라고 또 하잖아요. 캠핑 가는 사람들은 어차피 불 피러 간다 이렇게도 말을 하던데 그 부분은 저도 동의를 하고 좋은데, 여기 지금 저랑 같이 지금 사업 파트너로 있는 그 이영일 대표님도 식구들하고 한번 가는 걸 보면 막 짐이 너무 많은 거예요. 이것저것 싸고 막, 와, 저 진짜 딸을 위해서 지극정성이다 이렇게 생각했었었는데, 근데 이번에 이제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제 캠핑카 리뷰도 해봐야 되고 경험을 해봐야 되는 상황에서 참 좋은 기회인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, 그다음에 제 사랑하는 사람이 또 캠핑을 좋아하니까 해봐야죠. <laughs> 지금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은 캠핑카 회사 중에 벤택이라는 데가 있는가 봐요. 저같이 이렇게 캠핑에 대해서 잘 모르거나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을 위해서 그냥 완전히 세팅이 돼갖고 나온 차가 있더라고요.
아, 좋네. <laughs> 이게 캠핑카구나.
캠핑카 하면은 막 낚시하는 사람들, 또 그 다음에 막 차 옆에 막 이렇게 수납장, 찬장 같은 거 막 있고 좁고 막 좀 그런 분위기를 생각을 했었었는데 어저께 잠깐 봤거든요. 와, 신세계 되네요. 아, 나도 하나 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것은 뭐 평소 차를 그대로 쓰다가, 근데 평소 차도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정말 막 의전용 막 이렇게 막 편안하게 쓰다가 그냥 캠핑 가자 해보면 그냥 가는 거예요. 그냥 준비 없이 그냥 다 차 안에 준비가 돼 있으니까. 그 다음에 뭐 전기 같은 경우에서도 뭐 지 스스로 막 배터리 충전해보고 막 정말 편한 세상이더라고요. 아, 이 정도면은 나도 캠핑카에 도전해보고 싶다. 뭐 차박 이런 거. <laughs> 나중에 한번 코너를 만들어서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. 500자 선배님하고 같이 어떤 기종을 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브레이크아웃을 목표로 두고 바이크 타면서 또 새로운 컨텐츠 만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. 아, 근데 제 사랑하는 사람이 여윳돈이 있으면 사겠는데 어떻게 만들지? <laughs>